아, 이 노래 알아? 야, 추억의 춤이다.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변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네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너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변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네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지금 너의 변명처럼 들리겠지. 널 보낸 후 항상 난 혼자였는데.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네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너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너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Yeah. 따라다라다 따따라리라 따라다라다.
자, 우리 팀 복원 슈가맨 바로 1994년 경쾌한 멜로디와 반쪽 댄스의 열풍을 일으켰던 1과 2분의 1의 주인공 투투 나오셨습니다. 아, 인사 좀 해주세요, 인사 좀.
아, 반갑네요.
22년 만에 다시 모인 투투입니다.
아, 근데 두 분은 누구세요, 근데?
원래 있었던 멤버예요.
아, 진짜?
예.
저는 투투에서 작곡, 작사 맡고요. 그다음에 악기 맡고 있는 오지훈이었습니다.
아.
네.
베이스 맡고 있는 유현재입니다.
아.
아니, 솔직히 투투가 두 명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룹명도 투투였구나라고.
투투니까 네 명이죠.
네, 그때 저희가 딱 22살이어서 투투였거든요.
되게 얄밉게 얘기를 하네요. 아, 22살이어서 투투였고.
네.
아.
근데 지금 이제 포포가 됐습니다.
지금은 포포.
22년 만에
네, 22년 만에.
아, 근데 그때 22살이었는데 22살 5월 달에 저희가 데뷔를 했거든요.
네.
딱 이맘쯤이에요.
네. 근데 22년 만에 5월 달에 다시.
아.
44살.
와, 그러면 그것도 투투네요.
그러니까 22년 만에.
22년 만에
22살에. 아니, 근데 일단 불들이
야, 10대까지 많이 들어왔어요.
93대 들어왔어요.
와. 아, 우현이가 잘했네, 노래.
아, 아니, 이게 노래가, 지훈 씨 노래가 고음이에요.
아, 쉬운 노래가 아니에요. 네.
워낙 음도 높으시고 노래도 워낙 잘하시다 보니까 제가 괜히 폐를 끼치면은
노래 잘해.
아유, 아니에요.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솔로 앨범 활동하고 있는데도 음악 방송 하면서도 계속 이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요.
되게 고마운 게 계속 연습할 때도 계속해서 불러주시고 계속해서 들어주시고 그러니까 너무 고맙고.
너무 열심히
아, 그랬어요?
네, 너무 고맙고.
정말 잘해준 것 같아요.
워낙 근데 저도 평소에 좋아했던 노래라서요. 네.
아니 이 노래 어떻게 보자면 객원 보컬처럼 시작을 하셨단 말이에요.
네. 처음에 원래 이 투투라는 그룹이 남자 3명 그룹이었어요.
아, 그랬군요.
그 일과이분의 일이 타이틀곡이 아니었었거든요.
처음에는 타이틀곡이 그대 눈물까지도였어요.
락 발라드.
그래가지고 그걸 한참 준비를 하고 있다가 곡수를 채우기 위해서 레게가 한참 유행이었으니까 그럼 우리 레게 음악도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1과 2분의 1을 만들어서 이 노래는 코러스 부분이 여자 부분이 분명히 필요하니까 오디션을 통해서 뽑게 된 거죠.
아, 그랬군요.
제 부분은 여자 부분은 일과이분의 일 15초밖에 없어요. 그게 이제 객원으로만 들어간 거였는데 이 노래가 너무 반응이 <laughs> 좋아가지고 투투라는 컨셉 자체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사실 거리에서 그 당시에는 이 노래만 나왔어요.
맞아요.
예, 어딜 가나 이 노래.
어딜 가나 이 노래. 아니 투투 하면 이제 고 김지훈 씨의 보컬과 더불어서 아까 황혜영 씨의 댄스가 너무나 큰 화제였죠.
예, 책가방 무지하게 맸었거든요.
<laughs> 그래, 아까 그림자만 봐도.
황혜영 씨가 맸던 가방 있죠? 예, 집에 있는 책가방이랑 책가방 다 메고 그때 이제 춤도 좀 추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저도 그 당시 초딩이었는데 진짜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그 무표정한 댄스를 엄청 따라쳤거든요.
네. 무지하게. 예.
근데 그 새침한 표정이 의도했던 건지 너무 궁금했어요.
아,
그 무표정이 사실 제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표정이에요.
아 원래?
네. 그래서 평소에 저는 아무렇지 않게 그냥 말 안 하고 있는데 주위에서 뭐 혹시 기분 나쁜 일 있냐, 화났냐 이렇게.
요거 좀 짧게, 요거 박수로 한번.
한번 좀 볼게요.
내 옆을 지나갔지.
이거 아니야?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진짜 몸이 기억하시네. 저 정도면 안무가 아니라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아, 저도 과하게 해야 되는데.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아, 잘한다. 요거 이 느낌 내는 게 근데 딱 한 분 이 느낌 낼 수 있는 분 있어요. 고재근 씨.
네, 지금.
아니 뭐 하려고 그러지 말고.
아, 보고 싶어요.
그냥 정하게 해줘요.
하면 돼요.
아, 벌써 하고 계신 것 같아.
화나신 거 같아요. 이미 터졌어요, 이미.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와, 존재감 정말 대단하네요.
무표정하게. 대단하다. 고재근 대단하다 진짜.
와.
아, 진짜
내 옆을 지나갔지. 둘이 되어버린 둘이 되어버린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냥 리듬을 타고 계셔.
그래서 너
와, 나 저렇게 저런 아우라를 가진 사람은 처음 봐요.
대단하다. 야, 부럽다. 대단하다. 정말 대단하다.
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다들 아시겠지만 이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투투의 이제 보컬이셨던 안타깝게 세상을 떠난 고 김지훈 씨. 예. 일단 멤버들이 생각이 제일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 이번 무대 준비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전 사실 <laughs> 이걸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이 다운이 돼 있었어요.
왜요?
그러니까 지훈이 생각이 자꾸 나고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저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생각을 좀 고민을 좀 해볼게요. 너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지훈이가 꿈에 예, 꿈에 나왔는데 너무 밝은 얼굴이더라고요.
꿈에?
그래서 이제 아, 이걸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응원이구나. 이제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그렇게 위안을 좀 받고 그래서 나오게 되는 걸 결정을 좀 하게 됐어요. <laughs>
아니 마지막 모습 본 거는 어떤?
지훈이 마지막으로 본 거는 제가 임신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봤고요. 그리고 지훈이 부고 때 제가 만삭이었었어요. 제가 이제 쌍둥이 만삭이라서 병원에 저도 누워 있었어갖고 못 갔어요. 그게 이제 계속 마음에 좀 걸려 있어요.
그래도 꿈에 나와가지고.
네.
예.
그 뒤로 한 번도 지훈이 꿈을 꾼 적이 없었는데 슈가맨 섭외 받고 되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꿈에 나왔더라고요.
약간 무슨 하늘에서 해준 무슨 얘기 같은 좀 느낌이 좀 들어요.
투투 하면 그래도 아까 얘기 나왔던 그대 눈물까지도 있잖아요.
네.
그 노래도
네, 제가 만든.
그대 눈물까지도.
그거를 저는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지훈이도 제일 많이 아꼈던 곡이고 그래서 그 이후에 듀크 활동할 때도 거기에 다시 실기도 했었고 마지막에 유작으로도 또 한 곡이 있어요.
그쵸.
그렇군요.
그렇게 해서 많이 불렀던 곡.
사실 오늘 복원맨을 우현 씨를 고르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김지훈 씨 노래를 제대로 소화하실 수 있는 분이 많지 않아서.
네. 맞아요.
혹시 이 노래 좀 돼요?
우현 씨 됩니까?
네.
아, 이거 한번.
모르지만 이젠 이해할 수 있어.
네가 지금 이곳에 있는 이유를 언제까지나 날 어리게만 보지만 세상이 어두운 게 너만의 것은 아니야. 조금씩 모두 난 네 곁으로 가고 있어. 날 위해 한 걸음만 다가와 주겠니? 아무 말도 하지마. 무엇이 필요하겠어. 너와 내가 있는데 줄 것 없는 나 초라해지잖아. 그대 울지마 사랑해. 그대 눈물까지도 무엇이 필요하겠어. 너와 내가 있는데 줄 것 없는 나 초라해지잖아. 그대 울지마 사랑해. 그대 눈물까지도.
정말 뭐 우리 또 지훈 씨 생각이 좀 많이 나네요.
예. 또 혜영 씨가 예, 생각이 좀 많이 나시나 봐요.
아,
예.
이 노래 들으니까
아이고.
네,
지훈이 생각 정말 많이 나요.
많이 나네요. 예.
그리고 지금 객석을 보니까 이렇게 입 모양으로 따라 불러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정말 잊지 말고 지훈이 기억해 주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또 우리 저 우현 씨가 노래를 정말 참 예, 너무 잘해줬어요.
네, 너무 잘해줬어요.
어쨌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무대에 서준 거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고.
너무 고마워요.
아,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예.
정말로
다들 지금 좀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가 좀 궁금하네요.
저는 투투 활동 1집 활동 이후에 여기 현재 군이랑 저랑 그 <laughs> 얍이라는 그룹을 결성했었어요.
팀 이름이 뭐라고요?
적었는데 YAB 얍.
야.
그 이후에 이제 저는
약간 얍삽한 그런
예, 어이 맞네요.
네, 네.
느낌.
그 이후에 저는 그냥 프로듀서로 그냥 뭐 태사자나 핑클 뭐 그런 작업들 하고 뭐 구피.
아, 그러셨군요.
혜영 씨 모르신 줄 알고 막 얍삽의 얍이 맞아요. <laughs>
아, 약간 실제로 설마 아니겠지 했는데 그게 맞았군요.
혜영 씨는 그 쇼핑몰 막 1,000억대 막 그런
네. 1,000억 저도 했으면 좋겠네요.
100억입니다. 100억. 네. 예, 연 100억.
연 100.
사장님은 삼성 아닌가요?
삼성은 더 하죠. 아니 우리 저 현재 씨는 어떻게 지내셨는지?
아, 저는 원래 그 1집 때도 베이스 치고 그랬었는데요. 한동안 이제 쉰 적도 있었지만 계속 이제 연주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러셨군요. 앞으로 좀 그 활동 계획이나 이런 것도 좀 궁금하네요.
투투 진짜 어떻게 좀 계획 없어요?
네.
제가 뭐 딱히 그렇게 노래를 잘하는 것도 사실 아니고 그래서 제가 가수를 하거나 음반을 또 하거나 이러면 정말 오랫동안 진짜 가수를 하고 싶어서 준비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실례인 것 같아요, 그만. 그래서 전 사실 생각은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일단 어쩔 수 없이 이제 완전체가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좀 남겨주고는 싶어요.
그래요.
저희 모든 팬분들한테나 하나 더 만들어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도 한번. 예.
아, 그러면 우현 씨가 도와주면.
아, 그러면 참 좋겠네요, 진짜. 아유. 진짜 좋을 것 같아요.
You and I? <laughs> I think it was springtime when we first met, right? <laughs> Just seems like yesterday.
야, 옛날 안무다. 옛날 안무. 옛날 안무야.
We came this far.
Yeah, about time it's love and I'm checking the function. Look at the lips, hips, wanna be a superman. Never be the same, screaming out your name, hear the love attack, and I feel like blackjack.
퐁당퐁당 너를 처음 보고 난 두근두근 빠져버렸지. Oh, 달콤달콤 너의 눈을 보고 난 어쩔 줄을 몰라버렸지. Yeah, yeah. 웃기지도 않게 굳이 내게 온 널 잡아볼까 나 어떡해.
아, 좋다, 좋아.
어떤 모습이 내가 우스워. 널 닮는 모습이 점점 더 우스워. 또 술은 네가 널 잡아볼까 나 어떡해. 어떤 모습이 내가 우스워. 널 닮는 모습이 점점 더 우스워. 또 술은 네가 기다려 다가와줘. 나 또로로 네가 달콤해. 사랑에게 너무나 사탕 같은 어쩔 수 없는 건 눈과 코와 입술 그만.
너를 처음 만나 내게 행운이었어.
Yo, 지켜 지켜 온 세상 너의 손길 필요해.
사탕 같은 걸 항상 안아주고 싶어. 난 말야
네가 필요하단 말이야.
문득 문득 너의 입술 조심조심 키스 때문에.
잘한다, 잘해.
살랑살랑 너의 손길 때문에 어쩔 줄을 몰라 버렸어. Yeah. 바라지도 않던 내게 찾아온 날 사랑할까 나 이제 어쩜 내 모습도 내가 묻어나 날 닮은 네 모습 사랑해도 괜찮지. 날 사랑하니까 감쌀 때 짜릿해져. 나 도로로 내가 안길 때 안길 때 날 안아버릴 때 난 너에게 안길 때 이 시간이 영원히 멈추지 않기를. 너 스르륵 네가 기다려 다가와줘. 나 도로로 네가 달콤해. 사랑 내게 너무나 사탕 같은 yeah, yeah. 어쩔 수 없는 걸 손가락이와 입술. 날 사랑하니까 감쌀 때 짜릿해져. 나 도로로 내가 안길 때 안길 때 날 안아버릴 때 난 너에게 안길 때 그렇게 난 너에게.
Come on, come on, come come on, baby, baby, 너의 집으로 얼음 달려가서 널 안아줄 거야, 너를 사랑할 거야. 그렇게 내 사랑은 나의 맘으로. Oh yeah. 이제는 나에게 조금 솔직히, 이제는 나에게 조금 가까이. 널 보면 두근두근 벌렁벌렁 come on, come on, come come on, baby, baby.
아, 잘한다.
아, 좋다.
아니.
아, 너무 힘들어.
아!
자, 우리 팀 복원 슈가맨 바로 2001년 달콤한 사랑 노래 Sweet로 가요계를 정말 달콤하게 만들었던 본성 그룹 샵 나오셨습니다.
야, 속도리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인사 좀 해주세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정말 나오고 싶었거든요. 아, 저를 언제 불러주시나 했는데 이제 좀 걸렸어요, 시간이.
이렇게 불들 켜주신 거 보니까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아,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40대, 30대, 뭐 20대 거의 와.
몇 명 정도?
82불.
와!
82불 들어왔어요. 아, 제가 아까 80불 무조건 이상 예상한다고 했는데 오늘 이 복원맨과 같이 이제 무대를 꾸몄는데 전성기 때 모습 보는 것 같았어요.
아니, 저희 봄이랑 딘딘 때문에 <laughs> 그렇게 많이 에이지가 내려갔습니다.
아니, 어땠어요? 진짜 선배님과 같이 했는데.
에이지. 아, 이재 씨. 아.
진짜 에이핑크 곡보다도 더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진짜 그런 멤버처럼 맨날 맨날 만나서 연습도 하고 녹음도 했어요.
예, 딘도 막 정말 최선을 다한 것 같더라고요.
진짜로 저는 너무 힘들었던 게 춤을 한 번도 춰본 적이 없어요.
아니, 딱 봤을 때 알았었어요.
제작진분들이 되게 좌절을 했어요. 아, 생긴 것만 보고 춤을 잘 출 것 같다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못 추지 하다가 제가 4일 동안 40시간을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다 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하나도 안 틀렸어요.
그러니까.
아, 잘했습니다.
이게 지금 몇 년 만에 이렇게 제대로 다 해본 거예요, 이 노래를?
저희가 2002년도에 해체를 했거든요.
14년 만에.
아, 정말 참.
아니, 근데 지영 씨랑 크리스는 어디에다 지금 두고
아, 왜 두 분만 올라오시게 된 건지.
지영 씨랑 크리스 씨 같은 경우는 결혼해서 이미 이제 아이가 있고, 그리고 이제 크리스 씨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이제 뭐 사업하고 하시느라고 좀 모든 여건들이 좀 안 돼가지고.
각자 또 개인 사정이 있어서 못 오신 거니까.
아니, 근데 지혜 씨는 샵 활동 이후에 계속 방송 활동을 하셨잖아요.
지혜 씨는 뭐 우리 예능을 통해서 이제 가끔 뵈니까.
네, 그래서 석현 씨 뭐 하고 지내셨는지 궁금해요.
뭐 조그마한 가죽공예를 하면서 이제 그 부업으로 이제 축가를 다니고 있어요.
아, 축가를 다니셨어요?
예.
석현 씨가 무슨 축가?
좀 알아듣기 쉽게 설명드리면.
예.
아, 대변인이.
예, 대변인으로 나왔거든요.
축가를 이제 뭐 전국 팔도로 돌아다니면서 약간 저가로 이렇게 많이 싸게끔 해가지고 막 이렇게 뭉뚱거려서 패키지로 막 이렇게
뭉뚱거려서. 아, 그렇죠.
많이.
서울 경기권은 기본가가 있고요.
예.
넘어가면은 이제 5만 원씩, 대구, 부산 넘어가면 이제 5만 원씩 받고, 그리고 완도나 뭐 제주도 가면은 배값이랑 이제 생명수당 10만 원 정도 추가.
지금
아, 배싹하고 생명수당 포함해서.
아니, 그렇게 축가를 많이 다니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것 같기도 한데.
예, 예전에 그 진짜 외진 산골마을에 축가를 아는 지인 통해서 갔는데 좀 안 좋은 상황에서 결혼을 하신 것 같아요. 이제 축가비를 주시는데 제가 축의금으로 드리겠다라고 하고 이제 나오는데 할머님께서 산 닭을 살아있는 닭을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네.
뭐 성의가 있어서 제가 뭐 안 가져올 수가 없어서 우선 차에 태우고.
아, 조수석에 태웠어요?
예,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를 이제 한참 가는데 이 닭이 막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모가지를 잡고 이제 한 30.
목덜미.
닭이 목덜미가 어딨어?
뒷목.
뒷목.
저기 지혜 씨 코치하지 마세요. 지금 코치하는 게 다 틀리잖아요.
목을 잡고 이제 가는데 한동안 가다 보니까는 움직임이 없더라고요. 죽었어요.
얼마나 세게 잡아.
가다가 이제 양지 바른 곳에 이제 묻어주고 기도하고 예, 온 적도 있고. 예.
지금 얘기 석현 씨 얘기하는데 지혜 씨는 얘기를 듣고 제작진을 보면서
아, 이게 또 편집거리인가.
사이사이에 체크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왜냐면 제가 예능을 많이 활동하기 때문에 이게 편집거리가 되나 걱정되거든요. 오랜만에 방송이라.
지금 웃지도 않고.
나가야 돼.
잠시만요.
아니, 좀 다른 거 더 웃긴 걸 하나를 더 터뜨려야 되나.
지엔 씨, 샵이 어떻게 지냈는지가 지금 궁금해요.
아, 네네네. 아, 얘 좀 재기를 시키고 싶어서 제가.
예.
예.
이렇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축가를 부른다라는 건 노래 어느 정도 잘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신다는 얘긴데.
그럼 이 자리에서 살짝 맛보기로.
원래 샵에서는 그 랩만 해서.
맞아.
예.
제일 자신 있는 걸로 한번.
참고로 조금 이제 부연 설명을 하자면.
그만 좀 하세요.
아니, 왜냐하면 원래 음치 박치예요, 석현.
아, 근데요.
근데 축가를 그렇게 부르러 다니면서 노래 실력이 엄청 좋아졌어요.
아, 그랬어요.
예, 그만큼 정말 피땀 흘려서 노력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자, 노래 이제 듣겠습니다.
아, 죄송한데 토크 설계사 자격증 있으세요? 토크 컨설팅 하세요?
<laughs> 네, 도와주고 싶어가지고.
컨설팅?
정신을 살짝 놓으면은 뭔가 진행이 마무리가 돼 있어요.
예. 예. 이게 노래를 조금만 그럼 석현 씨. 예.
네.
꽃잎이 흩날리네요. 내 사랑 그대 이제 나를 떠나가요.
아니, 네, 서서 해, 서서 해, 서서 해.
어?
아, 저 죄송한데. 저 석현 씨.
아니, 앉아서 해.
아, 나 진짜 진짜 죄송한데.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
아, 됐습니다.
다시 하래.
됐어, 이제. 예. 아니, 잘한다고 하기도.
못하는 건지 잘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못하는 건 아닌데 또 그렇다고 되게 또 잘한다고 하기에는 아, 약간 되게 애매한데.
한 곡만 더 들어볼게요. 저희가 좀, 한 곡만 딱 더.
한 번만 다른 거 한번.
이걸 잘 살려야지 방송에 정말 멋지게 나갈 수 있어요.
그럼 축가가 더 들어올 거예요.
딱 서가지고 정말 진짜로 딱 하는 것처럼 딱 이렇게 해야 돼. 서서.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아, 또 되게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처음에 유도는 또.
아, 이게 되게 흥미를 유발시키는 보컬이에요.
아, 그래요?
집중하게 만드는.
예.